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즐겁게 머리 감으시면서 샤워하시면서 voca왕이 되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Voca king. 자, 될 수 있습니다. 합시다. 자, 오늘 첫부터 첫 번째 단어는 periphery입니다. Periphery. 자, 이쁘게 강세 찍어놨죠? Periphery 무슨 말일까요? 그 다음 periphery, 그 다음 같은 말이 보니까 뭐 눈치채 보시니까 outmost 바깥에 있고 boundary 역시 경계선이고 verge 끄트머리고 margin 경계선이고 역시 rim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더 많으실 것 같은 그런 rim. 아, 그렇구나 하고 보시니까 대충 눈치채시니까 뭡니까? 경계선, 주변 뭐 이런 느낌이죠. Boundary를 딱 봤을 때, outmost를 봤을 때 원래 periphery 할 때 여기 보시면 피이알아이가 있죠. 이 피이알아이가 원래 roundabout 하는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둥그렇게. 그 다음에 phery는 carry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이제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변부 이렇게 쓸 때 periphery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periphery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부니까 뭐야? 중심, 중심이 참 무슨 다리 좀 않고 중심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아, 그러니까 뭐 에, 변방 이런 느낌 쓸 때 좋겠죠. 딱히 그렇게 중요 중요하지 않은 이런 거 쓸 때, 그래 중요하지 않은 것 이렇게 쓸 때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뭡니까? It is uh, not the center of my, my, my attention. It is on the periphery of my attention. On the periphery of my attention. On the periphery of, of my attention. <laughs> 말이 된다. 자, 그렇게 하면 뭐야? 나의 그런 관심의 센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센터가 아니고 아니고 뭐야? Periphery. 나의 관심 주변이야. 그러니까 관심 밖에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내가 신경을 안 쓰는 부분이야. 그래서 형용사 쓰면 peripheral 쓰면 not important가 돼요. 그래서 I don't want to waste my time on this peripheral issues. 이렇게 쓰면 on 아, 그러니까 peripheral issues 쓰면 뭐야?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런 지엽적인 문제 신경 쓰고 싶지 않았을 때 periphery 이렇게 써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까 periphery 한 것처럼 이제 verge나 내지는 margin이나 rim도 중요하거든요. Verge 같은 경우는 on the verge of 이렇게 쓸 때 쓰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혼하기 직전이었을 때 on the verge of divorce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보니까 경계선 그어놓고 요거 넘어가면 이혼이고 안 넘어가면 이혼이 아닌 그런 상태에서 on the verge of a verge 상태에 있는 아까 periphery도 on을 썼죠. On the verge of. 그, 아, on the periphery of 이렇게 쓸 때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periphery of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on the periphery of history 역사의 변방, on the periphery of science 딱히 그렇게 이제 인기가 인기가 있는 그런 science 파트가 아닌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그런 과학의 분야 쓸 때 on the periphery of science 이렇게 쓰면 좋겠죠. 당연히 on the periphery of town은 당연히 쓰죠. 타운 바깥에 주변에 이렇게 이제 변두리 부분 이렇게 쓸 때 쓰면 좋겠죠. <laughs> 눈을 어디 둬야 될지 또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 margin 같은 경우도 아셔야 되는 게 margin은 뭐냐면 보통 이제 많이 쓰시는 게 아, 내가 장사할 때 마진이 안 남아요 이렇게 쓸 때 그 마진은 profit margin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margin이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이렇게 글을 썼을 때 중간에 있는 그 중간 부분 말고 이제 가에 남아 있는 가쪽에 남아 있는 그 여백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그것을 이제 장사로 생각하시면 내가 원 이제 돈 이만큼 벌었어요. 이만큼 벌었는데 뭐라고 원가를 빼고 나니까 요만큼 남은 거야. 그게 뭐라고 margin이죠. 그래서 profit margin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제 주변부 이렇게 쓸 때 쓰고 rim 같은 경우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집어넣었어요. 자리는 없지만.
Rim은 uh, the rim of the cup 하면 the rim of a cup 하면 컵에 그 이렇게 머그컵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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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앞부분 동그란 그 부분 입대는 부분 있죠. 그게 edge 또는 rim이라고 해요. 근데 rim은 뭐냐면 the Pacific Rim 할 때 영화 나왔었죠. 그게 원래 뭐냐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환태평양 조산될 때 환태평양 그래서 the Pacific Rim countries 이렇게 쓰면 환태평양 국가들, 그러니까 태평양을 둘러싸고 있는 국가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뭐라고? Periphery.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뭐라고? Rim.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뭐라고? Verge. Boundary. 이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periphery 또는 peripheral. 자, 어디까지 간다? 중요하지 않다까지 가요. 왜냐하면 주변부니까. 자, 그 다음 단어는 무엇입니까? Permeate, permeate, permeate. P E R M E A T E, permeate. 자, 같은 단어는 보시니까 to flow, spread 까지는 괜찮은데 밑에 보니까 penetrate, penetrate, pervade. 이 둘 다 기회 있을 때 꼭 다룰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이제 지금은 동의어로 보시면서 그래도 같이 연관시켜서 보시면 좋겠죠. Permeate 할 때 per, P E R은 그 perfect 할 때 per예요. 그래서 뚫고 들어가다 through가 돼요. Per, through. 그래서 아, meate는 뭐냐? move거든요. 그럼 글자 그대로 뭡니까? 뚫고 움직이다. 그래서 뭐냐면 뚫고 들어와서 퍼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permeate 같은 경우 그래서 뚫고 들어와서 퍼지니까 뭐야? flow가 되고 그 다음에 spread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나오는 penetrate 같은 경우도 뚫다의 뜻이 있어요. 왜냐하면 펜이 pen이 pencil 할 때, 핀 할 때 뚫다거든요. 침투할 때 그 침이 글자 그대로 펜 침이에요. 그럼 penetrating가 뚝 이렇게, 이렇게 푹 찔고 들어가니까 뭐야? 침투다, 침투하다, 침투가 되고 그 다음에 pervade 같은 경우도 per가 through예요. 근데 vade가 뭐냐면 way거든요. 그럼 길로 이제 way니까 길, 길이니까 뭐야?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뭐야? 뚫고 들어가면서 움직이다. 이게 pervade. 그래서 퍼져나가다가 돼요. 되게 재밌죠? 그렇게 보면. 그래서 permeate 같은 경우는 이제 뚫고 들어가니까 뭐 그런 그런 생각이 사회에 침투되고 있습니다. The idea permeates, the idea permeates the society. 그러면 이제 아이디어가 사회에 퍼지고 있어요. 이렇게 쓸 때도 쓰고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저 그 그 corruption이 뭐라 그래, 그 그 우리말로 음, 그 부패가 부패가 뭐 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썩었어요. 이렇게 쓸 때. Uh, the, the corruption permeates, the corruption permeates every level of the government. 정부의 모든 층층층층 전부 다 썩었어. Every level of the government permeates every level of the government. Corruption permeated, 과거로 할까요? Corruption permeated every level of the government. 이렇게 쓰면 좋죠. 자, 그렇게 쓰기도 하고 그냥 글자 그대로 이제 물 같은 거 들어왔을 때 몸에 싹 다 들어왔을 때 그래서 뭡니까? Rainwater permeated every inch of my clothes. Every inch of my clothes. 내 옷에 한 칸 한 칸 전부 다 모든 인치까지 다 젖었어. 이렇게 쓸 때 Rainwater permeated every inch of my clothes. Every level of the government 했을 때 그러니까 every 쓰니까 몽땅 다 들어가고 휙 뚫고 들어간 그런 느낌이 뭐라고? Permeate. 침투되다. 아이디어가 permeate the society. 이렇게 쓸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penetrate랑 그 다음에 pervade 같은 경우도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단어는 perverse입니다. Perverse, perverse. 뭔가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perverse는 형용사인데 얘도 얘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얘 명사가 되게 중요하죠. Pervert 명사 pervert. 그 다음에 pervert, pervert. 그래서 pervert는 보통 이제 단어가 똑같이 생겼을 때 그 단어가 똑같이 생겼을 때 그 뭐라 그래, 저기 아, 앞에 있으면은 강세가 앞에 있으면은 명사고 그 다음에 강세가 뒤에 있으면 대부분 동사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닌데 그냥 대충 그- 그렇겠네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좀 강세 쓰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perverse, pervert, pervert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pervert 같은 경우는 변태란 말 되게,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I feel like a pervert peeping through uh, from the window. <laughs> 그럼 창문에서 이렇게 peeping through, peeping through 요렇게 요렇게 보는 거. 그래서 이렇게 몰래 몰래 살짝 보니까 내가 변태 같대. <laughs> 이렇게 쓸 때 pervert 이렇게 쓰고 pervert 같은 경우는 이제 동사로 이렇게 풀어서 쓰시면 돼요. 근데 perverse는 perverse 형용사 perverse 얘는 오늘 할 얘는 되게 재밌게 다른 그런 어 그 뭐라 그래, 그 동의어가 stubborn 있어요. Stubborn. Stubborn 그 다음에 intractable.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stubborn 같은 경우는 고집 센 거잖아요. 그래서 어 perverse에 고집 센 게 있구나. 그렇, 그렇죠. 왜냐하면 perverse가 뭐냐면 per가 이게 아까 왜 permeate 할 때 그 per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아니거든요. 얘 되게 재밌죠. 아니, 영어는 참 재밌어요. 재밌다고 해야지. 그래서 아까 똑같이 뭐야 어, pervasive 하거나 또는 perfect 하거나 또는 permeate 할 때 똑같이 per 썼을 때는 through였어요. 근데 얘는 perverse 얘는 뭐냐면 para예요. Paradise 할 때 para. 그러니까 paradise는 저 멀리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는 paradise. Paradise. 그렇게 쓸 때 para가 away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래서 away 멀리 있는 곳 이런 거, 이런 느낌처럼 perverse 하면 away 한 상태가 돼요. verse는 뭐냐면 turn이거나 내지는 그 방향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야, 방향이 저 멀리로 틀어버린 거야. 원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뭔가 약간 삐딱선을 탄 약간 삐딱 삐뚤어지게 삐뚤어지게 그렇게 생각하는 약간 그러니까 삐뚤어지게 생각하는 뭐, 뭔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삐딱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특징이 또 어때요? 고집이 세잖아. 그래서 그래서 stubborn이 되는 거예요. Stubborn. 그러니까 뭐야? My brother is really stubborn. He never changes his mind. 보통 남동생들은 고집 센 애들 많잖아요. 왜? 그래서 stubborn 이렇게 쓰고 아까 intractable 같은 경우 있죠. 얘도 이제 시간 되면 꼭 한번 다뤄야 되는데 intractable도 이게 뭐냐면 in이 그치? not이지. 그래서 tractable 하면 말 잘 듣는 또는 이제 다루기 쉬운 이런 느낌이고 고분고분한 이런 느낌이고 intractable 안 고분고분할 때 써요. 근데 intractable 같은 경우도 역시 이제 여러 가지도 쓰지만 얘가 제일 대표적으로 써, 써가지고 신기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뭐냐면 난치병 같은 거 있죠. 잘 안 낫는 병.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심각한 병 아니라도 하, 아니라고 하더라도 사람 계속 괴롭히는 그런 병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일 대표적인 게 편두통 같은 거, migraine. 그럼 뭡니까? I've suffered terrible migraine. 대신에 I've suffered, suffered intractable migraine. I've suffered intractable. 그러니까 terrible 대신에 보통 terrible 많이 써요. 근데 I've suffered Intractable migraine. 뭐 절대로 낫지도 않은 아주 막 다루기 힘든 찌끈찌끈한 그런 편두통을 겪었어 이렇게 쓸 때, 겪고 있어 이렇게 쓸 때 이제 intractable migraine 이렇게 써요. 자, perverse 같은 경우는 아까 똥꼬집 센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뭔가, 뭔가 왜곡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 마음을 잘 바꾸지 않고 고집 고집 부리고 이렇게 같이 쓰거나 때는 약간 이제 다르게 쓰거나 그렇게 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I have a perverse desire to be fat. 음, 나는 약간 좀 이렇게 왜곡되어 있는 그런 열망이 있어. 뭐냐면 나 뚱뚱해지고 싶어. I have a perverse desire to be fat. 그 다음에 perverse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삐뚤어진데 뭐 괜히 막 심통 나, 나가지고 괜히 시비 털고 막 말, 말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할 때 이제 약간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deliberately, deliberately, 의도적으로 deliberately perverse 이렇게 쓸 때 쓸 수 있어요. Deliberately perverse. 그러니까 뭐야? 그냥 의도적으로 막 되게 뭐 뭐라 그래? 음, 뭐 you are just being deliberately perverse. 너 그냥 지금 고집 부리는 거잖아. Deliberately perverse. 그렇게 being deliberately perverse 이렇게 쓸 때 쓰면 좋고. 자, 그 다음에 또 perverse를 쓸 수 있을 때는 아까 이제 stubborn 같은 경우는 마음 안 바꾼다 그랬잖아요. 그럼 뭐냐? The referee, the perverse referee, referee 뭐죠? 그 스포츠 할 때 그 심판 있죠. 그래서 the perverse ref, referee would never change his call. 뭐 strike out 했던 그런 call이죠. 자신의 call을 절대로 바꾸지 않을 겁니다. Even though the replay showed he was wrong. 그래서 리플레이 시켰을 때 자기가 틀렸다고 말해줘도 the perverse referee, 그래서 명사 앞에 바로 수식하네. The perverse referee wouldn't change his call. 자신의 그런 그 call을 그 자신의 그런 결정을 절대로 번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the replay showed he was wrong. 이렇게 쓸 때 뭐라고? Perverse. 그래서 perverse, pervert, pervert 다 이제 파생어고 같은 말이 뭐였다고요? Stubborn 또 intractable. Stubborn brother, stubborn brother 또 intractable migraine. 자, 편의상 그 그거 뭐야, 관사는 좀 생략을 할게요. 원래는 unintractable mi, 아까 unintractable migraine 또는 intractable migraines 써야 돼요. Migraines. 그래서 이제 한두 번 아픈 게 아니고 찌끈찌끈찌끈 아프니까 그렇게 많이 써요. 자, 그 다음에 아, 넘기면 petulant가 나옵니다. Petulant 아시는 분 아시고 처음 보시는 분 처음 보시고 처음 보시면 처음 보시는 대로 기뻐하시고 아시면 아시는 대로 기뻐하시고. 왜냐하면 처음 보는데 그 말은 뭐야, 배우니까 좋잖아요. 제가 보통 다루는 것들은 막 진짜 되게 어려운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냥 이 정도는 아, 아셔야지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laughs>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나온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가장 기본적인 게 한국 시험에 나오잖아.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 나온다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petulant 하니까 똑같은 게 cranky, grouchy, Irritable. 그래도 irritable 이런 거 들어보셨고 cranky도 들어보셨죠? Cranky 같은 경우도 유명하잖아. 왜 특히 이제 왜 배고프면 까칠해지는 거 있잖아. He gets cranky when he's hungry. He gets cranky when he's hungry. 이렇게 쓸 때, 그러니까 배고프면 짜증내는 그런 사람들 <laughs> 보통 보면 좋고 grouchy 같은 경우는 원래 어디서 많이 grumble 했었어요. 아, 아, 이게 이런 <laughs> 이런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 소리 나는 게 grumble이거든요. 그래서 grouch 이런 소리 자꾸 내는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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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사람들 grouch 한 그런 상태. 그 다음에 irritable 같은 경우 짜증 잘 내고 막 신경 승질 잘 내는 그런 사람이 뭐 화 잘 내는 화가 난 이렇게 쓸 때 bad tempered 쓸 때 irritable 쓰잖아요. 자, 그럼 petulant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뭡니까? 막 심통 부리고 화 잘 내고 막 그런 그런 상태. 그래서 petulant old man, a petulant old man 쓰면 이제 화 잘 내고 막 지나간 사람 시비 잘 털고 막 잘 버럭버럭 하시는 그런 어르신들, a petulant old man. 사람 그 어린애들한테도 써요. I don't want to waste my precious time on this petulant kid. 나는 이 참 심통 부리고 막 버릇없이, 그치, 버릇없도 있어요. 건방진도 돼요. 그래서 버릇없는 얘한테 내 시간을 쓰고 싶지 않아 했을 때 뭐라고? Petulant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cranky, petulant, grouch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오늘 하신 단어 periphery, peripheral 뭐더라? rim, outmost, boundary, verge, margin 였죠. 예. 자, 그다음 뭐 permeate 뭐더라? flow, spread 퍼지는 것도 있었고 pervade 또 penetrate 침투하는 것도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했더라? <laughs> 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자, 잠시 보겠습니다. Petulant 방금 한 거 왜 이러니? 자, petulant 뭐였습니까? Cranky 승질 부리는 거. 또 하나 더 뭐더라? Irritable 화 잘 내는 거 그런 거 쓸 때 썼었죠. 또 하나가 뭐였습니까? 또 음, perverse, 그치? 아우, perverse가 기억이 안 나니. Perverse 뭐였습니까? Pervert. 그 다음에 pervert 같은 그런 변태 같은, <laughs> 그래서 화 잘, 그러니까 뭐라 그래, 변, 변태 같은 있어. 약간 삐딱하게 생각하는 이고, 그 다음에 삐딱한 사람 어떻게 고집 세다고 stubborn 하다고. 그 다음에 또 뭐야, 마음 잘 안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게 뭐지, 다루기 힘든 이렇게 쓸 때 intractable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도 역시 즐겁게 다시 듣고 다시 듣고 하셔서 자, voca 왕이 됩시다. Voca king. 자, thank you.